네, 7월 8일 장윤선의 취재편의점 시작하겠습니다. 화요일 아침에는 특검이 진행되는 동안 저희들이 3특검 수사지휘부를 매주 여러분들께 선사해드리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세 특검이 동시다발로 돌아가기 때문에 정신없거든요. 그래서 한 특검마다 따박따박 구체적으로 지금 현재 쟁점이 무엇이고 어떤 점을 주의해서 보셔야 되는지 전문가 두 분입니다. 전직 검사들 <laughs> 저희들이 모셔서 말씀을 좀 듣는 코너를 마련했습니다. 자, 오늘도 이규원 조국혁신당 전략위원장 그리고 오선희 변호사님 두 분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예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예.
예. 오 변호사님 지난주에 너무 그 디테일이 살아있는, 예, 역시 전직 검사는 다르구나.
네.
<laughs> 예, 이런 평가를 들을 만큼, 예, 디테일이 살아있는, 예, 얘기들을 많이 들려주셔서 시청자들의 평가가 매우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예. 자, 그리고 이규원 위원장님 지난주 스트레이트 잘 봤습니다. 예.
예, 저는 정작 못 봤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예, 이제는 인기인이 되셔가지고 유명 인사가 되셔서, 예, 나중에 또 이러다 저희 프로그램 안 나오시겠다고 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예, 스케줄이 바빠서 뭐 취재 편의점 못 나오겠다 이러시면 매우 곤란하다.
아유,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? 예.
예.
제가 집이 여의도라서
<laughs> 가까우시군요.
예, 취재편이 너무 좋습니다.
네.
예.
알겠습니다. 예. 설마 걸어오시는 건 아니죠?
뛰어오고 있습니다. 예.
그러시구나. 그래서 늘 이렇게 땀이 흥건한 채로 <laughs> 오시는군요. 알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좀 말씀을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지금 당장 목전에 닥친 것이 있으니 이제 윤석열 구속 과 관련된 이슈입니다.
예, 예.
오늘 아침 많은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구속되냐 안 되냐, 몇 퍼센트 가능성이 있냐 이걸 물어보고 있어요. 저도 사실은 여쭤보고 싶진 않은데 타 방송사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도 의례적인 질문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우선 오 변호사님께 여쭤보겠습니다. 구속영장 발부됩니까?
바람과 함께 섞어서 전문가의 판단을 90%, 저의 개인적 희망을 10% 섞어서 100% 나온다.
<laughs> 예. 예.
아, 네.
100% 나온다. 예. 이규원 위원장님은?
이게 뭐 어쨌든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요. 뭐 100%라는 숫자는 뭐 상징적일 수도 있겠지만 뭐 현실적이지는 않고요.
예. 예. 예.
저는 그래도 뭐 한 99% 정도.
99%? <laughs> 1%가 짜네.
이게 혹시라도 이게 기각되면 뭐 이게 나라냐 뭐 그 정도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.
예. 네.
예,
네.
기각되면 이게 나라냐 또 나온다.
예, 예.
예. 그러니까요. 근데 확실히 아직 공무원물이 덜 빠지신 것 같아요. <laughs>
네.
아직은 자꾸 현직 검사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,
네.
아니 뭐 혹시
예, 검사물이 아직 덜 빠지신 거 아니에요?
뭐 나중에 뭐 <laughs>
<laughs> 혹시 나중에 다시 공무원
책임 회피용. 아.
예, 농담입니다.
될 수 있어서, 야.
예.
<laughs> 알겠습니다. 어쨌든 대체로 많은 분들이 이건 100% 나올 수밖에 없다. 왜냐하면 그 사이에 그 뭐 특검에서는 지금 굉장히 화가 많이 난 상태인데 변호인에 의해서라고 이제 특검은 추정을 하는 것 같아요.
예.
이 영장 청구서가 66쪽짜리 청구서가 도하에 다 풀려버렸다, 시장에.
네.
이거 누구냐? 유출한 사람이 문제다. 기자들은 열심히 쓰세요. 다만 유출자에 대해서는 엄단하겠다. 이제 이런 입장이에요. 원래 이게 구속영장 청구서 바깥으로 나가면 큰일 납니까?
그게 원래는 나가면 절대 안 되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뭐 아주 좀 이렇게 이목이 집중된 사건에서는 왕왕 그게 좀 유통되거나 아니면 기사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
음.
뭐 여러 가지 뭐 이게 경로가 있을 것 같은데 어제도 보니까 이게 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.
네. 예.
예.
그래서 <laughs> 문서가 발은 없지만 마구 돌아다닌다.
발은 없지만 엄청 많이 돌아다니던데 근데 이게 스캔본을 보면 위쪽에 보면은 이게 팩스로 법원으로부터 받은 게 확인이 되더라고요.
예. 예.
그걸로 보아서 변호인 측으로부터 유출된 것이, 아니 유출이라는 표현은 뭐 법률적인 평가니까 거기를 통해서 어떻게 좀 유통된 것이 조금 더 유력하지 않나 그렇게 짐작하고 있습니다.
예, 예. 예. 아, 그렇군요.
예.
오 변호사님도 그렇게 보십니까?
이게 이제 구속영장 청구가 됐을 때 절차가 어떠냐면요.
네.
영장이 이제 뭐 이번엔 특검에서 또는 검찰에서 법원에 넣으면 법원에서 사전영장은 신문기일을 잡거든요. 그리고 법원에서 변호사 사무실이나 당사자한테 신문기를 알려줘야 되잖아요. 알려주면서 그 영장 청구서도 부본을 송달합니다. 근데 이게 워낙 짧게 잡히기니까 실무적으로는 어떻게 하냐면 뭐 우편으로 넣거나 이러질 않고 변호사 사무실 전화해서 신문기일 언제입니다.
네.
요거 영장 어떻게 드릴까요? 그러면 팩스가 빠르니까 팩스로 다 받거든요.
아.
저희도 그렇게 하고 있고.
예. 예, 예.
그래서 표지에 항상 이제 법원 그 팩스라고 표지가 되어 있고 표지에 법원 접수 도장도 찍혀 있는데 이게 이제 그거면 변호사 사무실 유출본이죠.
아, 예.
그 표지가 그렇게 생겨 있으면.
네네.
이제 다만 이제 오히려 저는 제가 직업이 변호사니까 이게 유출본이 돌아다니는 게 뭐 알려진 바로는 주민번호 주소까지 전부 다 가려지지 않은 상태여서 이게 무슨 팀킬도 아니고 그러니까 내용적으로도 윤석열 씨에게 유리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리고 아니 그렇다 치더라도 어찌됐건 뭐 주민번호 주소까지 이렇게 다 공개할 문제냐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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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냥 농담 삼아서는 이렇게 다 뿌려주면 이제 온 국민이 손해배상 소송 보정명령 없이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냐.
<laughs> 예, 예.
송달 다 시킬 수 있고 이런 생각까지 들었습니다.
<laughs>